제가 급하게 한국에서 한 6개월 준비를 하고 일본으로 넘어온 케이스인데, 그 전까지는 사실 일본에 대해서 感覚が何もなかったです。日本について寿司お寿司ぐらい 6개월 후에 이제 일본에 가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일본에 대해서 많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日本人はやっぱりなんちゃらなんちゃら、日本はなんちゃらなんちゃら、噂とか偏見とかが悪いことしか聞こえなくてちょっと怖かったんですよ、正直最初は。春一1ヶ月2ヶ月1年ぐらい住んでみたら、 내가 들었던 거랑 너무너무 달라서 이거 아마 여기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살아보니까 친구가 유우다이 너무 좋죠. <laughs> 친구가 유우시 너무 좋아요. 친구가 켄토는 조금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서 私の友達をちょっと自然に見せてあげたら偏見とかがなくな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スタートしたのが僕の YouTube チャンネルでございます。 네, 그래서 정말 저는 운이 너무 좋게 운이 좀 좋았다고 정말 생각을 해요. 1년 좀 넘게 하면서 많이 받았던 질문이 있는데 아무런 연고 없이 갔는데 친구를 빨리 만났나요? 라든지 답변을 항상 다 드렸었는데 この周りの環境とか友達とかみんな全部全然違うのに僕の経験を教えてあげてもあんまり意味があるかなと思って、 이런 자리 자체를 모두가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노미카이를 저번 달부터 이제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부분 <laughs> 감사합니다. 그다음 일본 분들 딱 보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섞여 있어요. 평소에는 만나지 못할 분들. 지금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많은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